쿠팡의 완주군 물류센터 건립 무산과 관련된 소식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김관영 도지사가 이에 대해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대기업 유치를 공약으로 내세웠던 만큼 업무 협약까지 맺은 업체를 유치하지 못한 것에 대해 우려한 겁니다. 박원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관영 도지사가 쿠팡 물류센터 건립 무산에 대한 진상을 살피도록 했습니다. 지난 27일 국회 출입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쿠팡이 완주 물류센터 건립 계획을 포기한 것은 지역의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스럽다며 곧바로 이를 지시했습니다. 기업 유치가 도정 목표인 만큼 쿠팡 유치 실패의 배경을 따져보겠다는 겁니다. 김 지사는 이어 완주군이 아니더라도 시기와 장소를 바꾸는 방안까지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업 유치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대내외적으로 보인 겁니다. 실제 전라북도는 제3의 입지를 찾고 있었는데 아직 밝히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의 유력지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력지가 정확하게 어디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전라북도 내에 있는 여러 지자체들이 관심을 보이시고 또 여러 부지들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상황이긴 합니다.
한편 앞서 26일에는 주식회사 두산이 김제시에 693억 원을 투자해 동박적 증판 생산공장을 신설하는 내용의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김관영 도지사는 이 협약을 대기업 유치를 위한 첫 공약 이행으로 알렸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